자, 지금 분노 상태가 아니다. 일로 와서 빨리 클러치 클로 맞으라고.
특히 뭐야?
응? 빗나갔다. 음.
야, 씨발, 뭐야 너? 그러면 내가 뭐가 될까?
몬스터 떨궈주고 와?
일단 나가자. 여긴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일단 여긴 아니야. 우와!
어, 왜 너무 궁. 어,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짜오, 바로. 짜잔! 벌써. 아, 방바닥.
와, 미친년. 야, 환경 파괴야. 알아? 뭐야, 씨발, 다 오네. 이민현까지 오네. <laughs>
헤테로 친구들, 저를 도와줘. 어,
아, 씨발, 지금 들어오면 어떡해? 아이씨.
어, 야, 너 퍼스트 나왔지?
씨발. 왔구나, 민현쿤. 오랜만이군, 민. <laughs> 아, 족간이 미안해. 저 뒤에 춤추는 건 뭐지, 저거?
뭐야? 이걸로 잡았어? <laughs>
웬만하면 팔에 상처내고 팔 때리는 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머리는 별론가요?
머리 때리다가 뒤질 확률이 매우 커요.
와, 잠깐만.
붙는다.
짜잔.
오, 개멋있어.
저는 티케이로 봅니다.
이야, 사천육백 들어갔는데?
네.
그럼 그 피가 존나 많다는 반증.
이만큼 더 패야 된다고.
저게 몇 퍼였지? 오 퍼인가?
뭐야? 오르가론 이겼어?
어, 뭐야, 도망가는데?
이 새끼 지금 그거야.
오르가론이 왜?
그 상태야. 그 뭐지? 콩표롱 시체 씹어먹은 상태야.
아, 그 상태구나.
어, 그래서 나 빤스런 할래. <laughs>
나한테 온다. 어! 한 번 더.
이제, 이제, 이제 위험하지 않아.
한 번 더. 빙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많아, 씨발. 여섯 번 쓴 거 같은데?
원래 이래.
우와!
원래 저래 놀지 않는다.
아, 나한테 비비지 마. 와.
아, 그래도 뭔가 포션 안 쓰고 회복하는 게 마음 편해. 어우, 야야야. 어, 기절이다. 아! 미친 새끼.
와, 저 뭐야, 씨발.
어, 돌.
오로가 나한테 쓸릴 것 같은데. 아! 아!
인형쿤 기다려! 내가 기다려, 구하러 갈게!
어, 됐다. 그거 클러치 클로로 그거 하면 돼. 아, 늦었어?
네, 씨발.
한 번 더.
어우야.
뭐야, 뭐야.
여기서 한번 얘 넉다운 시키면 얘 함정에 걸릴 테니까.
저 브레스 아니야? 아, 깜짝이야, 씨발. 아, 지금 아가리에서 굴러오길래 깜짝 놀랐네. <laughs> 뭔가 했네, 씨발.
와, 이빨 볼 때 너무 무섭다.
오야, 오야. 잠깐만, 이거 너무 패턴이 위험한데? 오, 씨발. 오, 아, 씨발.
아, 죽었다.
결국 갔습니다.
아, 진짜. 부활도 존나 위네. 얘들아, 가고 있어. 존나 열심히. 야, 씨발, 층간소음 쩐다. 저기요, 윗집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너무 시끄러운데.
아니, 애들이 뛰어다닐 수도 있지.
하, 진짜, 별소리야.
애들한테 왜 그래요?
어, 꼬리 잘렸다.
왜 잘랐노?
이 몸에 리바이베기 때문이지.
그 자주 많이 타면 자주 화나.
뭐네? 씨발? 미친? 이거.
우와.
우! 자, 회피복장 오피.
아, 가, 가드를 못 풀겠어. 한 번 더 있네.
이거 풀면 뒤져요. <laughs> 오이 오이 티가렉스 일로 와라! 아 씨발.
와.
뭐야?
어, 도망가나?
분명 풀렸네.
도망가나? 도망간다, 도망간다. 분노 풀린 게 아니고 도망가나.
왠지 내 쪽으로 올 것 같은 본능적인 느낌이 들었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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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리, 꼬리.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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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아닌데? 안 오는데?
야, 꼬리 찾아왔나 보다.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꼬리 찾아왔다 씨발. <laughs>
이게 티가렉스가 분노 조절 장애여가지고
야, 씨발 꼬리 찾아왔어. 꼬리 찾아와 씨발. 지랄이네 진짜. 아, 언제 와 이민영 씨발. 아, 왔네?
맞는데요?
아, 잡았다.
끝.
야, 꼬리 다시 찾으러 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진짜.
씨발 깜짝 놀랐네. 이 새끼 나랑 플레 나랑 씨발 플레 컨트롤이 비슷하다.
어.
서로 서로 씨발 강강술래 하고 있어.
필살기 끝!
우와 씨발 야 잠깐만 이건 이건 몰랐다.
모르겠지만 다시 저거로 걸렸으니까.
어노.
아 씨발. <laughs> 씨발.
저 새끼도 마비 걸렸다.
마비 나왔네.
<laughs> 아 내가 노린 건데 내가 걸렸네 씨발.
모든 것을 자기가 당해버리니.
저,
아 내 멋진 딜타임.
쟤 독 걸렸네. 레이한테 쳐맞아가지고.
그러게.
레오스한테 쳐맞아서.
아주 그냥 입에 침이 그냥 줄줄 흐르네.
<clears throat> 아, 숫돌 좀 갈고 들어왔어.
어? 쟤, 쟤 전다.
그냥 후에 꺾어?
어, 여기서 쉬니? 잠깐만, 다들 거 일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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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함정 깔았는데 왜 다 거기 있어?
응?
어, 호박상 먹고 있어.
<laughs>
멍함. 어, 뭐야, 잡았네?
뭐야, 씨발.
아, 포획.
これで担当の調査は完了ですね。
뭐야?
帰還して報告を。
후회.
뭐야, 씨발. <laughs> 뭔데?
뭐야, 내 사냥 돌려줘요.